여러분, 진짜 시원해요. 진짜 피로가 풀려요. 여기는 세레니크 공덕점인데요. 하이푸업이라는 관리를 받으러 왔어요. 슬림하고 타이트한 얼굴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요즘 굉장히 핫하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네.
관리 들어가기 전에 목 뒤와 두피 주변, 귀 주변을 풀어주시더라고요.
베개 계실 때도 드시고 나는 건데.
이렇게 해야지만 리프팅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림프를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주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블랙헤드 녹여내는 거예요?
네.
블랙헤드를 불리는 거래요. 이렇게 블랙헤드 관리까지 해주시더라고요. 잘못된 잠자는 습관 때문에 제가 비대칭이 있는데 비대칭 관리까지 해주시더라고요.
초음파를 하나의 점으로 모아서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라서 안에 근막을 쪼그라뜨리는 원리로 리프팅 효과를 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 하는 관리가 하이푸업 관리래요. 관리를 받는 내내 조용한 개별룸에 굉장히 위생적이었고요. 요즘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관리 편하게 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이랑 후두 쪽 뭉침이 좀 심하셔가지고 그게 턱 라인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이쪽 후두하고 그리고 귀 주변도 유착이 조금 심하셨거든요.
어, 여기를 풀어야 되죠?
네, 여기 귀 주변 이렇게 V자로 끼셔가지고 이렇게 샤워하시거나 하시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풀어주시고, 이쪽 왼쪽에 있는 광대 쪽이 조금 더 살짝 크셨고 오른쪽은 턱 쪽이 조금 더 유착이 있는 느낌이 있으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조금 비대칭이 약간 심하시진 않으신데 조금 있으신 부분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해드렸고, 제일 관건이었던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이랑 이런 부분이 풀어지지 않으면 얼굴이 유지력이 떨어지고 얼굴만 살짝 처지기가 있거든요.
비대칭 관리까지 해주면서 리프팅 관리까지 해주는 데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잘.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세요. 여기 마사지 진짜 잘해요.